저는 4마을 2반 최민서입니다. 이번 겨울 수련회는 저에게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참여한 수련회는 사실 재밌는 게임을 하고 친구들과 교제하러 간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번 수련회는 하나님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굉장히 많아서 좋았습니다. 2박 3일 동안의 수련회 기간에 3시간이나 되는 저녁 집회가 2번이나 있는 걸 보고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싶었지만 막상 해보니 제가 이러한 경험을 위해 그동안 수련회를 찾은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뜻깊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일단 저는 기도 시간 전에 목사님께서 해주시는 설교 말씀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집회 때 들었던 말씀들 중 삶은 예배라는 말과 세상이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 무너져선 안 된다는 말씀이 진짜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수련회 때 정말 좋았던 것은 기도 시간이었는데, 기도 시간 때 목사님께서 계속 앞에서 지도를 해주시는 것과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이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첫째 날에는 분명 열심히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건 생각이 나는데 중간부터 집중이 되지 않아서 꽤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한번 해보니 둘째 날은 달랐는데, 직접 기도 제목을 써와서 그걸 토대로 기도하고 속으로 생각하며 기도하기보다는 목사님께서 지도해 주신 대로 목소리로 직접 기도하니 생각이 정리되고 내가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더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기도 시간이 이렇게 짧았었나? 라는 생각도 들게 되었습니다. 이때 제가 효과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수련회 이후로 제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게 되고 하나님을 위해 더 열심히 간절하게 살게 되었다는 느낌을 받아서 이번 수련회가 정말 뜻깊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상반기 제자훈련에 참여했었는데, 사실 저도 처음에는 제자훈련이 굉장히 지루하고 말씀만을 읽는 곳일 줄 알았는데 직접 해보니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고 노방전도도 해보면서 세상에 대한 저희의 시선과 하나님에 좀 더 가까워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